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미갈일 서버 지나땅콩커커님 캐릭터로 들어왔는데요. 아, 지나땅콩커커님은 지금 신혼여행으로 베트남 푸꾸옥을 여행 중인데요. 그 여행하고 있고 신혼여행을 가고 있는 중에도 우리 껨통티비에 컨텐츠를 주고 싶다라고 하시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그냥 주면서 원하는 거 마음껏 하라라고 주시죠. 다이아를 다 써도 좋다 라고까지 이야기해 주는데, 신혼여행 갔다 오셨을 때 조금이라도 기분 좋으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상자깡을, 최상급 상자깡을 까고 있는 중이고요. 아, 칠천 개가 넘는 상자깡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계속 까서 요 한 뭉탱이 이천팔백육십오 개가 남아 있습니다. 총 칠천 개 깠을 때 에스에스템은 두 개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좀 저조한 실적이긴 한데요. 자, 지금부터 이제 방송을 켰으니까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자깡, 오! 방송 키자마자 하나 나왔네요. 네, 마침 영차 본주님한테 신혼여행 갔다가 돌아왔을 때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스펙업이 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자, 보시면 오! 꽤 나오는데요. 브레스 부츠와 링아머가 나왔고요. 자, 생각보다 꽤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야, 사실 아까부터 제가 오! 스파이크 암레까지 영차가 사실 거의 템이 없었거든요. S, 에스에스템이. 근데 이번, 어이구, 분해할 뻔했네. 이번 기회에 싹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죠. 오, 처음에 안 좋았었는데 지금 후-, 뒤로 갈수록 어, 어, 이거 뭐죠? 뭔가 좀 느낌이 옵니다. 지금 상당히 어, 우리 본주님 돌아오시면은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신혼여행의 달콤함은 달콤한 게 아니었어. 신혼여행을 갔다가 돌아오는 그 순간 바로 내 삶은 현실이 되는겨. 좋을 게 없어. 그때부터는 그냥 아, 따뜻한 사랑스러운 연인이 아니라 아내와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설레이는 기분은 잠깐. 하지만 우리 게임 속에 상자깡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에스에스의 아이템은 지속 가능한 사랑이라는 거죠. 에, 그 신혼여행의 달콤함 따위는 아, 바로 접어두시고 지금 여러분 곁에 함께하는 이 초록색 상승 효과가 나타나는 더블 S 아이템과 함께 즐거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헛된 이야기 하고 있는데 어, 이 정도까지 포장을 했으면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건데 지금 칠천 개 가까이 까고 있는데 지금 어, 에스에스에스는 뭐 한 개도 나오는 것도 없고 진짜 이거 뭐 시기 하네요. 네, 이제 손가락에 조금 마비가 올 정도로 제가 지금 칠천 개 가까이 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혹시 방송 보다가 너 칠천 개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천 몇백 개밖에 안 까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또 나올까봐 말씀을 드리면 요 풀 영상 보시면요, 아, 제가 처음부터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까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지루해 하실까봐 제가 한 덩어리만 남겨놓고 스펙은 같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거의 뭐 가내수공업 정도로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의견을 주고 계세요. 아, 겜통아, 이거 저기 상자를 좀 더, 가방을 좀 더 늘려야 되는 거 아니겠냐 라고 이야기를 주셨는데, 사실 이제 제 캐릭터가 아니고 마음껏 사용하라고 했긴 했지만 그래도 아, 본주님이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시간을 최대한 제가 개별적으로 까고 있습니다. 상당히 영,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 좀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지금 강화도 지금 많이 할 수 있게끔 갖춰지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자, 라스트 이백구십육 개 최상급만 쌀, 깔 거기 때문에 다른 건 까지 않겠습니다. 보시면 이거 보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근데 아까 이렇게 기세 탔을 때 생각보다 많이 나온 거긴 하거든요.
자, 칠천 개가 넘는 상자를 모두 깠을 때 에스에스가 이거 하나는 원래 본주님 갖고 있던 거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가 나왔네요. 네. 아우, 여러분들 긴 시간 동안 함께 보셔서 감사하는데 음, 생각보다 쉽지 않죠. 음, 주사위 누르면, 오, 이게 확률이 나오는군요. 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사 퍼센트, 영 점 영영이 퍼센트인데 이게 지금 상급 상자였는데 최상급 상자면은, 어, 더 높긴 하겠죠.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로 에스에스에스도 주고 영 점 영영사 퍼센트군요. 와, 정말로 쉽지 않긴 합니다. 음. 자, 일단 여기까지 깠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스펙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걸로 싹 한 번씩, 어, 부여되는 옵션이 없고, 여기는 물리 흡수가 있으니까 요걸로 끼고, 음, 조금 투력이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껴서 스펙업 좀 시켜드렸습니다. 자, 근데 칠십사 렙인데 파란 팀이 상당히 많았어요. 한두 개도 아니고. 근데 지금 싹 바꿔줬고요. 지금 보면은 일 차 방어구는 여전히 파란 템, 보라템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기회에 상자 레이드깡으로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워리어 방어구 상자를 칠만 구천 있는데 백 개 사볼게요. 자, 레이드 상자 백 개 까면은 뭐가 나올까요? 네, 뭐 나오는 거는, 오, 하나 나왔습니다. 이야, 괜찮은데. 자, 우선 하나 나왔고요. 오, 오, 망토까지 나왔습니다. 오, 오, 뭐야? 대박. 몇 개 나온 거예요? 하나, 아, 하나 나온, 하나, 둘, 셋, 넷. 한 번에 지금 네 개 나왔네요. 와우. 역시 겜통. 자, 스펙업 제대로 한번 가보는 겁니다. 아, 생명력이 좀 아쉽다. 아.
물리 흡수 가고, 이것도 피닉스 투구로 한 번에 가주는 거고. 뭐야 이건? 아, 특화 옵션 때문에. 네. 야, 그래도 많이 올렸죠. 자, 그러면 보면은 음, 일 차 말고 이 일 차 쪽에 아직 세 피스가 남아 있어서 남은 것도 모두 다 음, 일 차 방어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머지 세 피스의 부분에도 괜찮은 게 뜨면 좋겠죠. 일단은 안 떴고요. 아, 이번에도 안 떴네요. 네, 일단 여기까지이고요. 자, 우리 본주님 또 강화가 와, 십구 강 악세 십구 강에 무기 이십 강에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강화를 또 조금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강화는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리 본주님 스펙업 이번에 제대로 해드리는 걸로 믿고 맡기시고 신혼여행 가신 분들 돌아왔을 때 이 영상 다시 봤을 때 아, 내가 신혼여행을 가고 있는 와중에도 겜통한테 맡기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려면요, 요 정도 스펙, 요 정도 강화의 퀄리티들은 나와야 됩니다. 이 방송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요, 겜통의 이 놀라운 실력을 감탄하실 것도 물론 맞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이 감탄에 힘입어서 좋아요를 누르시는 것도 물론 맞겠지만요, 우리 본주님, 아, 드디어 이 유부월드에 가입을 하시게 됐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장비 강화 실패하는 이 장비 이십 강, 이십오 강 풀세트를 가는 그 여정보다 훨씬 더 힘들고 고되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결혼 생활, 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시고 잘 사시라는 의미로 아, 축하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십오 강 실패하는 게 열 번 실패하는 게 실화인가? 네, 실화할 때 이때 이십 강짜리 한 번에 오 점 오 퍼센트 빡! 이게 바로 결혼 생활입니다. 네, 될 듯 될 듯 뭔가 뭔가 잘 풀릴 것 같은데 잘 안 풀리는 게 우리네 인생이죠. 네, 여기서는 뭐 저는 본주님 갔다 오시면 아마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지금 스펙이 이렇게 업해돼 있구나. 지금 얼마나 많이 부셨으면은 지금 요 정도로 스펙이 지금 다 붙어 있습니다. 어우, 어우, 좋다, 좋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실패 없이. 와, 이게 신혼여행, 앞으로 좀 거짓말 좀 쳐야 되겠는데요? 뭐, 뭐만 했다면 그냥 신혼여행이라고? 어, 이거 본주님, 이거, 이거 숙련도를 재련을 잘 안 했었구나. 네, 재련 좀. 이번에 저희가 강화를 하다 보니까 지금 강화를 엄청, 아, 상자를 뿌개다 보니까, 야, 이게 뭐냐, 실화야? 칠십구 점 칠십구 퍼센트였는데? 네, 이렇게 빨리빨리 해줘서 스펙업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완전 종합 선물 세트처럼 계속 연타로 올려주면 어디, 와, 그쵸? 아, 분, 본주님 팔십만 금방 돌파하겠는데요? 네, 팔십만 돌파하는 거 갔다 왔을 때, 오! 이게 내 전투력이 맞아! 라고 싶을 겁니다. 지금 제대로 강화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영상이 좀 다소 길어질 수 있는 부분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뭐 빠르게 보실 분들은 빠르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일단 기본 스펙 up. 어, 오늘 좀 상당히 그래도 잘 붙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쵸? 잘 붙는다고 하니까 바로 안 붙는. 네, 괜찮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바로 연타로, 연타로 십이 강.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아, 이제 강화 수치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제 재련이 없어가지고 음, 못할 것 같은데, 하지만 이 놀라운 성공률을 보시면 깜짝 놀라시겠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당히 잘 된 편이거든요. 아, 이 목걸이가 속을 썩이네요. 어우씨. 어, 이건 아닌데. 네. 거의 지금 뭐 있는 것들 싹 다 강화하고 지금 재련석이 부족해가지고 못 올리고 있는데, 세텀이 부족해서 못 올리는데, 그거는 아, 이게 이렇게 음, 요 정도면 나이스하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 어우, 좋아요. 강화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 어우, 기가 막히죠. 세텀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십이 퍼센트 동접합니다. 이번에 강화 재료를 다 넣고 와가지고 한 번만 더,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와, 여러분들 이십일 강 성공. 자, 숙련까지 발라주고 칠 퍼센트, 칠 퍼센트 확률 보조제 없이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한 번만 더. 아, 쉽지 않죠. 자, 재련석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밖에 못할 것 같네요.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요번에 뽑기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아, 마무리를 잘 지어야 되는데 지금 마무리가 이렇게 안 나오면은 용두사미의 대표적인 역할도 아니고 이게 우리네 결혼 인생처럼, 아, 그렇죠. 결국엔 해피엔딩입니다. 자, 아, 신혼여행 갔다 오시면 깜짝 놀랄 수 있게 빨간색 템들로다가 아름답게 넣어드렸고요. 자, 요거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강화 수치도 상당히 많이 스펙업을 시켜드리면서 한 단계 달라진 모습, 투력도 팔십만을 돌파하게 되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원주님. 다시 한번 신혼여행 중에서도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앞으로도 즐겁게 함께 푸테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